오늘은 저희 앞에 다른 이의 고통을 영적으로 해소시키는 일을 하신다고 하여 약사보살이라고도 불리우는 저희 해연 선생님을 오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음, 이거는 저희 은우 씨께서 이제 새롭게 이렇게 유튜브 개설을 하신다 하셔서 선물을 약소하게 준비를 했는데요.
뭐예요? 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런 거 처음 받아봐요.
<laughs> 정말요?
네.
어, 나쁜 악귀나 잡신이나 이런 것들이 오면 요게 물리쳐주는 거죠. 은우 씨한테 지혜를 주고 은우 씨 곁에 나쁜 것이 있으면 항상 보호를 해달라는 의미에서 요거를 준비를 해왔어요.
어... 우와, 너무 감사합니다. 나 벌써 쉼을 얻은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진짜 쉼.
어, 저는 은우 씨 첫 인상이 커 보였어요.
음, 네.
작지만 너무 커 보였어요.
네.
강단 있고 가녀린, 어, 앙상한 부분이 있지만 <laughs> 근데 내면이 아주 강하게 똘똘하게 뭉쳐져 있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음, 네.
음. 그리고 쉬는 동안에 무언가를 계속 지속해 왔다고 저는 들었거든요.
네, 네.
아, 은우 씨가 굉장히 강한 사람이구나. 우리가 어떠한 타격감을 받았을 때 쓰러지는 게 아니라 은우 씨는 그거를 원동력 삼아서 더 움직이고 더 일어서는 사람이구나. 더 강한 사람이구나.
네, 네.
아, 저거는 쉼이 아니라 은우 씨를 더 일으키게 하는 좀 힘이었구나.
제가 앞으로 뭐 이제 작품 활동도 하고 잘 할 수가 있을까요, 선생님?
은우 씨는 되게, 음, 멀리 갈 것 같아요. 음, 굵직하게. 음.
음, 제가 어디 그 무슨 어플로 보는 어, 예, 운세 이런 거 봤어요.
운세?
근데 제 전성기가 칠십 대라던데 거기서는?
에? <laughs> 아, 아, 근데 그게 맞아요.
<laughs> 그 맞다고요?
어, 그게 왜 맞냐면 후학들로부터 존경을 받고 사람들이 막 은우 씨한테 막 찾아오고 굉장히 좋은 덕담들을 해주고 그런 배경 실루엣들이 막 보여요.
네.
근데 그게 약간 나이 든 은우 씨.
어, 약간 주름 있어요? <laughs> 약간
굉장히, 굉장히 좀,
건강해야겠네요. 그러면 저희 이제 쉼은우가 좀 잘 될까요, 선생님?
아, 그럼요.
될까요?
아, 그럼요.
잘 돼야 될 텐데.
은우 씨 인사만 이렇게 조금 올렸잖아요.
음. 네.
많은 분들이 환영해 주시는 것 같은데.
음, 맞아요. 너무 감사하게도. 자, 심은우에 저희가 요가를 제가 알려드리는 시간이 있거든요.
네. 네.
선생님은 이제 좀 어떤 고민이 있으세요? 신체적으로?
어, 저는 신체적으로 너무 이렇게 앉아있다 보니까 가끔 등이 좀 결리기도 하고 사실 목이 일자 목이에요.
네. 어, 목. 어.
어, 그래서 조금 불편한 부분이 있어요.
아, 얼마나 오래 앉아 계세요, 하루에?
아침 좌선하고 이제 저녁 좌선하고 이제 상담하고 이러면 한 좋게 한 일곱 시간, 한 여덟 시간 정도?
음, 그러면 제가 오늘 너무 오래 앉아 있다 보면은 여기 골반도 너무 많이 굳고 하체도 너무 많이 굳고 척추 그리고 목 어깨를 조금 풀어낼 수 있는 동작으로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요가 해보셨어요?
옛날에요. 음.
옛날에. 아래로 상체 숙여볼게요. 쉬면서 이마 정강이 가까이로. 아, 우리 선생님 허벅지 부들부들 떨리기 시작했어요. 셋, 둘, 이 또한 지나가리라. 하나, 그렇지. 셋, 힘내세요. 둘, 셋, 천천히 올라오고. 자, 다시 침착함을 찾으시고, 자, 다리 다시 닫아주세요.
네.
왼손을 가슴 옆에 두시고 뒤집어 봅니다. 오른손 가슴 옆에. 음.
엉덩이,
오른손을 이렇게 가슴. 내 몸이 내 몸이 아닌 것 같죠? 자, 손바닥으로 매트 밀면서 몸을 뒤집어 보세요. 옆통수 바닥에 내려놓고. 둘, 셋. 지금 괜찮으면 엉덩이를 살짝 들어서 엉덩이 한 뼘 안으로 들어올게요. 발로 밀어서 엉덩이를 살짝 들어봐.
엉덩이? 엉덩이?
응, 응, 엉덩이를 들어봐.
엉덩이요? 엉, 엉덩, 어디 엉덩이?
<laughs> 이, 이, 이 발로 바닥을 밀면서 이 엉덩이를 들어봐.
응.
여기 엉덩이를 들어. 쌤.
아, 왼쪽 엉덩이?
그렇지, 그렇지, 그, 그렇죠.
엉덩이?
조금 더 깊어졌죠?
아, 네.
네네. 이 팔은 뻗어야지.
아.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놓고. 우리 선생님 일부러 재밌게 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아니, 그게 아니고, 그게
음. 숨 마시고 내쉬면서 턱을 들어 고개를 뒤로.
어깨를 뒤로 보내면서 골반을 밀어. 그렇지. 골반이 꿈쩍도 안 하는데? 숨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 앞으로. 그렇지. 골반 앞으로. 쌤, 골반 앞으로. 고개를 뒤로 넘겨보세요. 고개를 뒤로 넘겨봐.
고개, 고개.
응. 고개를 뒤로 넘겨봐. 그렇지. 좋아요. 아가 자세. 상체 올라와 보세요.
어.
<laughs> 자, 셋, 둘, 아. 자, 그리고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다시까지 준비해 주시고.
당연하죠. 심은우인데.
나 이거 처음 먹어봐요.
진짜 맛있다.
뭐지?
옥수수 맛이 나요?
음, 옥수수예요.
음, 이거는 복숭아 맛이 나요.
음. 전 진짜 옥수수예요.
진짜 옥수수예요?
음.
<laughs> 맛있어요. <laughs> 너도 먹고 싶니, 채나야? 안 돼. 저희 책 이야기 해볼까요, 선생님?
아, 네.
짜란. 제가 직접 구매한 책입니다.
네. 어, 너무 감사합니다.
두 권이나 내셨더라고요.
<laughs>
네. 엄청 와닿는 게 많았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저희가 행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나눌 수가 없는데, 같은 현상 속에 있다 할지라도 어떤 사람은 행복함을 느끼고 어떤 사람은 괴롭다고 느낍니다.
우리가 되게 행복하려고 엄청 애씁니다.
음, 음,
어, 행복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고 애쓰는데 사실 이 행복이라는 게 애쓴다고 행복이 오는 게 아니에요.
음, 음, 음,
행복은 그 불행이 없는 상태가 행복이에요. 불행이 없는 상태.
불행이 없는 사- 음,
근데 우리는 자꾸 행복을 쫓아가죠. 음, 어, 밝음이 없는 상태를 어둠이라고 하죠.
음, 음,
음, 이제 따로 밝음과 어두움을 나누기는 했지만 그냥 촛불 하나 켜면 어두움에서 바로 밝음이 돼버려요.
음,
그래서 우리가 너무 이제 이분법적인 세상에서 살아가다 보니까 자꾸 행복을 놓쳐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냥 어, 있는 그대로 그냥 이 차가, 녹차가 참 맛있으면 그냥 맛있구나.
음, 음,
그냥 단순하게 살면 돼요. 은우 씨가 되게 단순하듯이.
음, 음, 음. 그러면은 불행하지 않는 상태가 행복이다라고 하고 이제 행복을 쫓지 않고 그렇게 느끼기 위해서는 좀 단순해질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음, 음. 우리가 일 차적으로 생각하면, 어, 굉장히 단순해지고 단순함에 익숙함이 있어요.
음.
그 익숙함 속에서 그 깊이가 있고 그 깊이 속에서 지혜가 또 생기거든요.
근데 실제로 좀 단순해져야 그냥 순간순간 놓여진 현상 그대로 좀 바라보고 순간순간 이렇게 잘 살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단순해져야. 그렇죠.
음, 그렇죠.
순간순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선생님.
음.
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한 쉼 되셨길 바랍니다.